자, 가조건 세제곱근 A는 AB의 4제곱근이니까 세제곱근 A에다가 4제곱하면 AB가 된다 할 수 있을 거고, 그럼 A의 3분의 4제곱은 AB가 되고, 양변에 A 약분해버리면 A의 3분의 1제곱은 B. 그래서 B는 A의 3분의 1제곱이다 라고 말할 수 있고, 자, 나 조건에서 B 자리에다가 A의 3분의 1 집어넣어버리면 로그 A의 A의 3분의 1제곱 C 플러스 로그 A의 3분의 1제곱 AC는 4다 이렇게 바뀌고, 뒤에 있는 식 A의 3분의 1제곱, 즉 요 지수는 앞으로 나와서 3이 되겠죠. 3. 이렇게 3이 됩니다. 3. 맞죠? 그래서 로그 A의 A의 3분의 1 플러스 로그 A의 C로 바뀌고, 3분의 1제곱은 앞으로 3으로 나온다 했고, 로그 A의 A 플러스 로그 A의 C 이렇게 되겠지. 다시 3분의 1 로그 A의 A니까 1 되죠. 더하기 로그 A의 C 플러스 요것도 1이지. 3에 1 플러스 로그 A의 C가 되네. 그럼 정리하면 3분의 10 플러스 2 로그 A의 C가 되고 그 결과가 4가 된대. 4. 그럼 2 로그 A의 C는 3분의 2가 되고, 그럼 로그 A의 C는 3분의 1. 따라서 C는 A의 3분의 1제곱. 산수 틀렸나? 요거 3 로그 A의 C고 요거 로그 A의 C니까 4 로그 A의 C네. 요거 2가 아니고 4입니다. 4. 이게 2가 아니고 4다. 그러면 3분의 1이 아니라 6분의 1 되고, 여기는 마찬가지 6분의 1 된다. 이렇게 되겠네. 해서 B를 A에 관한 식, C를 A에 관한 식 다 고쳤지? 그럼 주어진 식 A는 C는 A의 6분의 1제곱, B는 A의 3분의 1제곱, 그럼 A의 3분의 1 빼기 6분의 1의 K제곱 되겠지? 됐나? 그럼 야는 A의 6분의 1제곱의 K제곱 이름으로, 따라서 K는 얼마야 된다? 6이어야지 1제곱 되겠지?